자, 여러분, 요즘에 쫄짝 시스템 개편되고 하면서 쫄짝을 불이 나게 하고 있거든요. 그런데 지금 느끼고 있는 게 뭐냐면 사성이 개부족합니다. 사성 없죠. 여기 보면 사성이 없어요. 근데 삼성은 쌓이고 있어. 게임 시스템이 이렇게 됩니다. 이게 지금 시청자분들 말 들어보면은 야, 사성 부족한 거 이거 어떻게 해결하냐, 삼성 5강 한 다음에 그거 합성해가지고 사성을 만든다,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. 근데 그게 낭비가 아닌가 이러는 와중에 여기 민호민호님이 꿀팁을 대방출했습니다. 나는 상상도 못했는데 이거 초월을 할 때 신캐를 뽑았을 때 있잖아요. 그때 막 3초 한 다음에 초월이 안 된 거 초월을 해가지고 30레벨 사성다리 이거 수급하는 건 알았거든. 근데 지금 육성의 1렙 이거 있잖아요. 이거를 이렇게 막 초월을 해. 이 상황에서 노초월을 대상으로 3초월한 거를 딱 넣는다? 그러면 육성다리가 사성다리가 되네? 갑자기 신세계. 와, 이거 개꿀인데? 자, 여기에서 야, 이거 멜키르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하는데 멜키르를 이거 육성다리로 한다? 돈 낭비예요. 지금 아이템 장비 강화해야 돼요. 확률로 먹을 수는 있겠지. 먹으면 좋지. 하지만 성장이 안 되고 앞으로 나온 컨텐츠나 아니면 유저들 간의 대결에서는 그만큼 밀릴 수밖에 없어요. 이거를 미리 알았던 사람들은 합성작 개꿀로 했겠다. 진짜 신세계인데요? 이렇게 하면은 사성이 남으니까 2성, 3성 다리를 요긴하게 쓸 수가 있는 거지. 야, 이거는 진짜 개꿀팁인데? 형들? 봐봐. 이거를 초월을 하잖아? 그러면 사성 다리가 생겨. 뭐야 이거? 이 신세계 뭔데? 이거는 게임 시스템이 이런 거거든요. 이걸로 환급을 해주는 거? 버그 아니에요. 게임 시스템입니다. 이거는. 원래 초월 대상 재료는 이렇게 돌려줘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거를 확보를 할 수가 있는 거잖아. 와, 이거 부족하면 내가 진짜 몇 달 전부터 느껴왔던 건데 이것 때문에 막 뽑기도 하고 그랬었는데, 그러니까 나도 이거 생각을 못했어. 진짜 꿈에도 생각을 못했네. 이걸로 이렇게 이득을 본다고?